안녕하세요, 김래일입니다. 김래일의 심즈 실험실. 여기 한 쌍의 커플이 있습니다. 아무 문제 없어 보이는 이들에게 문제가 하나 생기게 됩니다. 오늘 심즈 실험실의 주제는 잠수 이별을 하면 어떻게 될까? 오늘의 주인공 여주씨는 아주 극심한 회피형 인간입니다. 사귀고 있는 남주씨가 마음에 들지 않지만 헤어지자고 말을 못해서 미루기만 하고 있었죠. 그래서 그녀는 결국 극단적인 선택을 하고 맙니다. 남주의 모든 연락을 씹고 잠수를 타기로. 일단 두심을 연인으로 설정해주긴 했는데 아직 애정도가 다 차지 않은 상태거든요. 애정 행각을 좀 해서 완전히 서로가 서로를 열렬히 사랑하게 한 후 잠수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안 사랑하는데 잠수 타면 그냥 각자 인생 잘 살 것 같으니까요. <laughs> 아이씨. 야야야야야야 얘들아! 너네 왜 싸우고 그래? 아직 싸울 타이밍 아니야. 이러면 잠수 이별이 아니라 그냥 대놓고 이별하게 되는 거잖아. 자, 이 키스로 어색한 이 사이를 만회합시다. 거절당했어. 얘네가 왜 헤어졌는지는 알겠죠? 이렇게 더럽게 안 맞아요. 이때까지 사귄 게 신기할 정도입니다. 잠수 이별 시험 하기도 전에 이거 관계도 다 꺾여서 끝나겠네. 어, 기분이 다시 좋아졌습니다. 남주야, 아깐 내가 미안해. 가끔가다 분노가 주체가 안 돼. 회피형이 아니라 분노 조절 장애인가? 저기요, 여주씨. 기분 좋은 하루 만들기 제가 시켜줬는데 왜 말 안 하세요? 제 명령을 지금 무시하시는 거예요? 여주씨, 눈 피하지 마시고. 얘네 커플 아닌 거 아니야? 당신들 위장 커플이지? 그냥 말하는 것도 사이가 이렇게 뚝뚝 떨어지면은 뭐 어떡하라는 거지? 이 커플 말고 다른 커플 와주세요. 뭐 잠수 이별이고 뭐고 이미 이별을 했어요. 저기요, 우리 집에 온수가 떨어졌는데 목욕을 꼭 하고 싶거든요. 여기서 씻어도 될까요? 남주야, 너 왜 그러고 다니냐. <laughs> 아, 둘 다 이상해. 그래서 끼리끼리 만난 건가? 진짜 고장난 건 맞니? 너 우리 집 옆집 사는데 우리 집은 물이 나오는데 니네 집은 안 나와? 어, 뭐야, 갑자기 자유의지로 키스를 하네요? 남주의 샤워로 화해하기 전략, 이거 통한 것 같은데요? 남주야, 우리 이제 진짜 그만 싸우자. 별것도 아닌 일로. 아니, 간지럼 태웠다고 지금 이게 싫어할 일이야? 남주, 안 되겠다. 선물 좀 줄게. 만시몰레온 정도면 되겠어? 돈이 효과가 있습니다. 돈 주자마자 유혹적인 기분이 됐다고? 그 이후로 서로가 스킨십은 시도는 하는데 그걸 안 받아줘요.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커플이야? 제가 봤을 땐 일생일대 원수랑 대화를 해도 이렇게 사이가 안 좋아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어떻게 밥 먹으면서까지 싸울 수가 있지? 그 와중에 연인의 바람에 대한 두려움이 생겼습니다. 너 남주 싫어하는 거 아니니 지금? <laughs> 이거는 회피형이라는 단어로는 부족합니다. 안 되겠다. 제가 진짜 둘이 친해질 수 있는 선택지만 했는데도 관계가 이 정도로 파탄이 나고 말았습니다. 이제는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할 것 같네요. 큐피트의 상담소, 연애 상담해주는 데거든요. 우리 사이의 문제가 뭔지, 해결책은 뭔지 좀 조언을 들읍시다. 야, 우리 사이가 의미가 없는 것 같다고? 야, 이거 이 자식이 말이 너무 심하네.
<laughs> 내가 이렇게 사이를 진전시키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이놈이 마인드가 이딴 식이니까 개선이 안 되는 거 아니야? 오늘 실험은 사실 남주가 회피형인 거 아닐까? 여주는 상담 갔다 오니까 유혹적인 기분이 됐거든요? 근데 얘는 아직도 창피해. 달라진 게 없어요. 여주씨의 소원은 남주와 적이 되는 겁니다. 오늘의 실험 이렇게 흘러가면 안 되는데 <laughs> 서로의 머리채를 쥐어 뜯고 싶은데 잠수해주면 오히려 좋은 거 아니야? 많이 생각해봤는데 함께 사는 게 어때요? 또 제정신 아닌 소리 하고 있네. 이렇게 맨날 싸우는데 같이 살겠다는 소리는 왜 하는 거야? 지금 여주는 남주와 헤어지고 싶어요. <laughs> 하지만 그런 여주의 자유의지와는 상관없이 제가 지금 억지로 대화를 시켜주고 있습니다. 이제 남주가 유혹적인 행동을 하는데 여주가 거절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 삼 일 내내 남주가 계속 기분이 안 좋았거든요. 드디어 기분이 좀 좋아졌어요. 분명히 여주 성격을 좀 예민하게 하고 남주 성격을 무던하게 해줬거든요. 근데 왠지 모르게 성격이 바뀌었어요. 이 예민하기 짝이 없어. 뭐 애기들 보듯이 이제 삼 일 내내 우쭈쭈 해줘서 이 친구가 드디어 마음을 열었네요. 아, 아직 아니야? 우리 남주씨 마음을 다시 닫았네요. 러브데이를 맞아서 우리 남주씨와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요. 이것저것 선물은 아주 낼름낼름 잘 받는데 여전히 손 잡는 거는 거절당하고 있습니다. 돈을 지금 얼마나 털리고 있는 거야? 뭐 인간 알러지 이런 거 있으세요 혹시? 다른 사람이랑 손이 닿으면 막 두드러기가 나는 거야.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추근덕 되니까 복잡 미묘한 관계까지 오긴 했습니다. 비록 서로에게 큰 호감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낭만적인 욕구는 뜨겁게 타오릅니다. 반대 아니에요? 낭만적인 욕구가 전혀 없는데 호감만 있어. 당신 주위에 있으면 너무 재밌어요. 당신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아주 즐거워요. 당신도 나에 대해 같은 마음이면 좋겠네요. 야, 남주야, 이제 진짜 마음 연 거지? 우리 다른 커플처럼 좀 알콩달콩하게 살자. 아직도 안 돼? 너 그냥 나를 뭐 감정 쓰레기통으로 이용하는 거니? 어 뭐야, 갑자기 키스를? 지 하고 싶을 때 키스하는 건 또 괜찮다? 여주씨의 소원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계속 남주와 헤어지고 싶어 합니다. 당신의 소원을 이루려면은 시간이 좀 필요해요. 남주의 마음에 들기 위한 각고의 노력 끝에 애정 표현도 사랑 나누기도 골드 등급 데이트도 모두 성공을 했습니다. 이게 이렇게 오래 걸릴 줄은 몰랐어요. 거의 심즈 시간으로 지금 일주일이 꼬박 걸렸어요. 보통 심한테 특별히 성격적인 하자가 있는 게 아니면 심들이 금방 사랑에 빠지거든요. 하루가 뭐야, 반나절이면 결혼까지 가는 심즈 세계인데 이 커플은 지독하게 안 맞나 봐요. 정말 힘들었지만 뭐 아무튼 남주씨 공약 성공했고요. 여주씨 그동안 본인의 의지와는 다르게 남주씨한테 잘해주느라 수고했어요. 이제 복수의 시간입니다. 오늘 실험 주제였던 잠수 이별하기. 야 남주야, 내가 너 진짜 좋아해서 잘해준 줄 알아? 아니야. 너 같은 인성 파탄자를 누가 좋아해? 앞으로 남주가 만나자고 하는 모든 연락 다 씹고 잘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날 되자마자 바로 남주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놀러오고 싶어 한다고.
어? 아니 안 되겠는데? 나 지금 바쁜 일이 생겨서. 내가 맨날 시간이 남아도는 사람인 줄 알아? 나도 내 인생이 있어. 저기요, 심심해서 그러는데 잠시 같이 놀까요? 이런저런 수다를 떨어도 되고 당신이 원하는 다른 일을 해도 됩니다. 집에 없는 척하자. 밑에까지 문 두드리면 맨날 내가 있었지? 넌 날 너무 당연시하고 살았어. 이제 없는 기분을 느껴봐. 남주 집에 가자마자 또 연락이 왔습니다. 아, 맞다. 이런 연락도 다 씹어야 진정한 잠수죠? 저도 모르게 전화를 받아버렸네요. 다음번 연락은 씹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궁금하긴 해. 무슨 내용으로 전화 왔는지. 아, 이거 전남친 인스타 염탐하는 게 이런 기분인 건가? 남주가 옆집에 살아서 복도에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거든요. 근데 얘는 도대체 하루에 몇 번을 쓰레기를 버리러 가는 거야? 너 일부러 지나가다가 우연찮게 여주랑 마주칠까봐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건 아니지? 야, 남주야, 진짜 추하다. 계속 연락 씹으니까 집에서 소음을 내기 시작했어요. 제가 이 부지에서 일주일 동안 살면서 단 한 번도 이런 소리 나는 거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잠수를 타자마자 이 쇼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주씨가 조용히 하라고 하는 그 순간 만나서 이야기 좀 해보려고. 응, 절대 문 안 두드려. 잠수 탈 거야. 야, 우리도 틀어. 소음에는 역시 메탈이지. 저기 조용해질 때까지 춤춘다 우리는. 하고 일어난 여주. 일어나자마자 남주에 대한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도 남주한테 아직 정이 좀 남아있는 걸까요? 아, 아닌 것 같습니다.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그 남주를 생각했더니 욕이 절로 나와요. 여주야, 얘 꼬라지 좀 봐. 뭐 너한테 시위하겠다는 거지. 아, 민남주 전화 왔네. 아, 너무 궁금한데 왜 전화했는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받아볼까요? 집에 아무도 없어. 하트 침대가 있는데 너무 외로워. 자기야, 빨리 와. 안 돼. 지금 심즈 게임 중이야. 뭐라고? 나 대신 그 멍청한 게임을 선택한다고? 이런 찌질이? 아, 진짜 매정하게 딱 잠수를 선택했어야 되는데 제가 마음이 약해서 한번 받아줬는데 이걸 욕을 먹네? 근데 좋은 점이 있어요. 이 남주와의 로맨스 게이지가 좀처럼 떨어지지 않았거든요? 연락을 안 받았는데도. 근데 이 전화를 하고 나니까 훅 떨어졌네요. 얘가 이제 슬슬 눈치를 챈 것 같죠? 본인을 일부러 피하고 있다는 사실을. 여태까지는 뭐라고 하는지 좀 궁금해서 전화를 받아줬는데 이제는 과감히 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난 우리 관계가 매우 불만족스러워요. 내가 이런 기분일 때 당신이 나에게 야비한 행동을 한다면 난 당신과 헤어질 수밖에 없어요. 야비한 행동 안 할 건데요? 아무 행동도 안 할 거예요, 우리는. 아직도 우리가 사귀고 있는 거라고 일방적으로 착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현재 상태에서는 남주한테 이렇게 문자로 이별을 통보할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문자 보내지 않을 겁니다. 남주 혼자만 우리가 헤어진 건지 아닌지, 왜 연락을 안 하는지 애타게 만드는 거, 그래서 사람 미쳐버리게 만드는 거, 그게 회피형 아니겠어요? 내가 왜 들어오란 말도 안 했는데 남의 집에 막 들어와서 컴퓨터를 하는 거지? 야, 우리 집이 니네 집이야? 야, 경찰 부르기 전에 빨리 나가. 아니, 왜 연락을 안 했냐고? 아, 내가 요즘 좀 바빠.
아니, 떠나달라고 부탁하기까지 했는데 씨알도 안 먹히는데요? 지금 마음대로 해. 남주는 떠나달라는 요청을 회피하고 여주는 갑자기 찾아온 남주를 회피하고, 이 둘 중에 한 명이라도 정신머리가 박혀있었으면 오늘 제대로 헤어지자고 말을 했겠죠. 그러나 둘 중 절대 그 누구도 먼저 헤어지자는 말을 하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빨리 와, 당신이랑 해결할 문제가 있어. 잠수 탄 지 약 이십육 일 만에 헤어질 것 같은 분위기에 연락이 드디어 왔습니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냐면 이 심이 내일 모레 이제 할머니가 돼요. 회피형들은 자기 목숨이 오늘 내일 해야지 뭔가를 할 결단을 내린다. 그래서 만나러 간다고 선택을 했더니 여주가 진지한 대화를 하러 가고 있는데, 아, 만약에 이것마저도 회피하면 어떻게 될까요? 싫어. 나 진지한 대화 안 할 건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난 널 안 만나줄 건데. 결국 할머니 심이 될 때까지 이 커플들은 헤어지지 못했고요. 연락을 아예 안 해버리니까 관계도가 안 떨어져요. 그래서 사이가 안 좋아지지가 않아요. 심즈 세계에서 잠수 이별은 불가능하다. 네가 나에게 확실하게 헤어진다고 말하는 게 아닌 한 우리의 인연은 영원히 가는 거야. 현실로 따지면 한 스무 살 때 만나고 사십 년 동안 이제 잠수를 한 건데, 이제 남주를 해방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이별 통보를 해줄게요. 겁쟁이, 감히 문자로 나를 차다니. 겁쟁이, 더 많은 말을 하고 싶지만 떠오르는 단어가 이것뿐이네요. 다시는 꼴도 보기 싫어요. 제 생각에는 여주가 먼저 연락하기 전에 여주라는 존재를 아예 까먹지 않았을까? 사십 년 정도면은. 전화로 이별 통보를 한 여주의 기분은 아주 최고조입니다. 대면하지 않아서 다행이야. 돌아온 싱글. 그 갑갑했던 관계에서 벗어나니 후련합니다. 야, 남주야, 잘 살고 있니? 어, 울고 있네. 야, 우냐? 우리 이제 사십 년간의 그 감정 다 풀고 이제 좋은 친구로 지내자. 너는 최악의 연인이었어. 네 비위 맞춰주느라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 줄 알아? 남주의 기분은 매우 우울함입니다. 여주는 행복한데. 남의 불행은 나의 행복. 누군가가 고통받는 걸 보는 것은 다소 만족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게 누구인지에 따라서요. 그러면 남주 집에 좀 붙어 살면서 슬퍼하는 남주를 더 관찰해야겠다. 우리 집보다 여기가 더 넓네. 더 쾌적한 환경에서 살고 있었어. 아, 근데 기분 좋은 것도 잠시고 역시 남주랑 다시 이야기하기 시작하니까는 화가 난다. 너무 오래 안 만나서 잊고 있었어. 얘랑 말만 하면 마이너스가 된다는 걸. 어? 이렇게 갑자기요? 여주는 우라통이 터져 심장마비로 죽어가고 있습니다. 아니, 제가 분명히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기분이 좋았거든요? 헤어진 전 남친 집에 좀 심을 살게 했다고 바로 우라통 터져서 데이터 돼버리는 거 이거 맞아요? 여주는 저 남주가 진짜 싫었나 봐. <laughs> 처음에 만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그냥 쭉 싫었어. 그래도 마지막에 남주가 후회하고 여주한테 좀 잘해주는 그런 모습 보였으면 나름 해피엔딩으로 마무리해보려고 했는데요. 안 되네요. 인생처럼 심즈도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우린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